오늘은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에 위치하고 있는 핫플레이스 고기싸롱 방문했어요. 고깃집인데 인테리어 완전 깔끔하네요. 고기 외에도 셀프바의 종류 엄청 다양해요. 부침개, 튀김류, 새우칩, 샐러드, 토마토, 맛있는 구이류 고기들과 소세지 떡, 고기와 곁들이는 야채류 밥까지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요. 셀프바의 메뉴들은 상시 바뀌어요. 엄청 빨리 소진되니까 계속 눈여겨봐야 돼요. 와, 셀프바 메뉴 계속 바뀌니까 너무 좋은데요? 어린이도 신났어요. 초등학교 3학년까지는 단돈 10,000원. 고기싸롱은 셀프바 메뉴 구성이 너무 알차요. 양질의 치킨도 무한으로, 맥주 땡겨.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양념고기부터 부셔! 불판은 두 종류로 고기에 따라 바꿀 수 있어요. 양념고기 짜지 않고 달달하니 완전 맛있어요. 야채류와 곁들이면 더 맛있고요. 삼겹살 빠질 수 없죠. 파, 미나리, 마늘도 같이 구워서 맛있게 냠냠. 뷔페인데 질 좋은 고기만 쓰시더라고요. 확실히 맛있으니까 많이 들어가요. 와, 고기싸롱 돼지껍데기 맛집이네요. 돼지껍데기 너무 맛있어서 또 구워 먹은 건 반비밀. 송도에 오셨다면 여기 고기싸롱으로 배 터지게 드시러 오세요.